이네요. 네.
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인사를 마무리 짓자면 진짜 2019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2020년부터 또 한번 이 아니죠. 계속해서 좋은 시간 많이 만들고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. 원래는 좀 2020년 좀 되면은 조금 쉬어가야 되나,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. 이 하고 싶은 게 또 너무 많고 여러분들과 아직 못 해본 것들도 너무 많고 멤버들이랑도 못 해본 것도 너무 많고 이제서야 연말 콘서트 한번 딱 했는데 앞으로 좋을 날이 얼마나 많이 남았겠습니까? 그쵸? 그러니까 즐거운 2020년을 만들어 봅시다. 감사합니다. 멤버들에게도 감사합니다. 여기는 보지 않고 얘기하겠습니다.
찬열아 고마워.
사랑한다. 네. 이제 오늘 EXplOration dot도 이제 곧 끝나가고요. 이제 2019년도 끝나가는데요. 제가 이제 30살이 돼요. 이제 회사 SM에 들어와서 연습생한 지도 거의 15년이 됐고, 인생의 반을
맞아요.
해야 될 말이 있어서 <clears throat> 인생의 반을 이렇게 이 일을 하고 있는데, 일단 20대 제 청춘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도 청춘이잖아요. 아, 왜 자신 없어요? 여러분들 청춘이잖아요. 제가 말했죠. 꿈을 갖고 있으면 평생 청춘이라고. 여러분들의 청춘을 저희 엑소에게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유.
데뷔하고 이제 8년 동안, 이제 9년 차고 아직 10년도 안 됐지만 저 영상을 보기 전에도 사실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. 오늘 중독 무대 하다가 한번 잠깐 실수를 했고 Call Me Baby 하다가도 잠깐 실수했는데 그게 변명이 아니라 이상하게 그 곡을 추면서 그때 활동했을 때 생각이 계속 나더라고요. 저희 엑소가 8년 동안 대상도 많이 받고 되게 행복했던 기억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너무 즐겁고 행복한 기억들 너무 많고 참 모두에게 어린 나이에 멤버를 다 상처받을 수 있는 일도 있었고, 근데 엑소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행복도 2배, 4배, 10배가 됐던 것 같고 그 슬픔, 힘듦도 다 나눴던 것 같아요.
좀 안아주자. 멋있다. 형 목소리 멋있네.
아니요. 그래서 20대 저희 엑소 멤버들 아직 어려요. 다른 애들은. 뭐 저랑 우리 민석이만 이제 거의 30인데 30 넘었는데 앞으로 30대가 되더라도 40대가 되더라도 저는 계속 꿈꿀 거예요.
난 어려.
목표가 있고 여러분들도 함께 꿈꾸고 함께 계속해서 청춘이었으면 좋겠고 계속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해주실 거죠? 앞으로도 계속해서 함께해요, 여러분. 사람들은 그래요. 말이 그러더라고요. 영원한 건 없다고. 근데 진짜 전 믿어요. 엑소와 엑소엘은 영원할 거라고 전 믿어요. 믿어도 되죠, 여러분? 오래오래 영원히 사랑하자. 말했지? 다시 태어나도 엑소와 엑소를 만나자. 이 광활한 우주에 만나서 이렇게 만난 거는 엄청난 인연이라고 생각해요. 여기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엑소엘들한테 전해주세요. 우리는 오래오래 함께 할 거고 오래오래 사랑할 거야. 전 믿어요. 사랑해.
위아원 엑소 오래오래 사랑하자. 같이 외칠까요? 하나, 둘, 셋, 사랑하자.
오.
네, 좋습니다. 아, 하고 싶은 말 다 했어요.
다 했어요?
다 했어요.
어우, 수호 근데 진짜 감동이다. 말이.